자, 솔방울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숨겨진 비밀의 상자를 여는 법, 히든 능력을 얻는 법, 그 다음에 더치맨을 얻는 법, 뭐 다 세 개 다 같은 말이에요. 뭐 어쨌든 그걸 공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저기 나 꼈어요. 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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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갓겜. 오오오오 오, 오, 무서웠어. 자, 앞에서 지키고 있어요. 그럼 뒤로 나가요. 그 다음 바다로 떨어져요. 그 다음에 제트스키나 보트를 소환해줘요. 저는 제트스키가 있기 때문에 제트스키 소환하겠습니다. 다음 타줍니다. 자, 그럼 제가 지금 범죄기지 기준으로 위치를 설명드릴 거예요. 자, 이쪽에서 왼쪽으로, 왼쪽 바다를 따라서 쭉 달려가 주세요. 어, 뭐 일단은 다 오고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여기에 있는 해적한테 말을 걸어주세요. 근데 말을 안 걸어도 되긴 되는 것 같던데 뭐 확실하진 않으니까 그냥 해적 아저씨한테 말을 한번 걸어줍니다. 아저씨 놀러왔어요. 아저씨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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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랑 말해요. 나 심심해요. 자, 우리의 보물을 찾고 있냐? 어? 이러는 말이죠. 아, 근데 그건 나쁘게 내가 유일하게 있는 맵을 바다로 던져버렸대요. 그래서 너는 절대로 찾을 수 없겠지만 그 조류가 아니라면은 파도, 파도가 아니라면 찾을 수 없대요. 자, 그리고 보물상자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걸 열면 여러분들도 더치맨 획득하실 수 있고요. 도둑은 확실하게 가능하고 히어로도 아마 가능할 거예요. 경찰도 아마도 가능할 텐데 어쨌든 도둑은 확실한 거. 그럼 여러분들 이제, 이제부터 중요해요. 이게 어렵습니다. 이 과정에서 대부분 포기하세요. 자, 이제 이 해변가나 섬 주위에 유리병을 하나 찾아줘야 합니다. 그 유리병이 있어야지만 나중에 열쇠를 획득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비행기가 있으면 찾기 수월하실 거예요. 어디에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생 노가다로 찾아 보, 다녀 보셔야 합니다.
One hour later.
야, 민재야, 민재야, 나 스피드 능력 먹고 병 찾는 것 좀 도와주라. 나 안, 도저히 안 나온다 이거.
Later.
이제 낮 되거든요. 낮 되면은 병이 좀 더 잘 보이니까 어, 낮 동안 최대한 빠르게 찾아보도록 합시다. 아야야야야야. 어, 병이다! 찾았다! 자, 여러분 이겁니다. 자, 이거를 E를 눌러주시면은 병에서 메시지 얻을 수 있고 그 지도가 이렇게 생겼어요.
여기에는 대부분 없어요. 왜냐면 너무 유명해요, 여기가. 여기는 항상 털려요. 그래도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아, 자, 소리 들려요? 여러분들 제 소리 들어보세요. 얘 근처에 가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소리가 들려요. 여기 반짝거리는 소리 근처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뜨죠, 뜨죠. 이겁니다. 자, 이거예요. 자, 이거, 이게 지도가 없으면 안 뜨거든요. 자, 이를 눌러주면은 자, 이렇게 되죠. 봐봐요. 이게 여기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. 내가 아마 다른 곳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뜨죠. 이게 뭐냐면 이미 누가 열쇠 쌤 쳐갔다는 소리예요. 이곳은 너무나 유명해서 열쇠가 자주 털린다 했죠. 자, 여기죠? 자, 소리 들리시나요? 들리시죠? 자, 소리 크다. 여기죠? 자, 여기를 파면은 자, 여기도 없어 보인대요. 자, 그럼 마지막 한 곳을 가야죠. 자, 여러분들 위치를 찾았습니다. 어디냐면 여기 부근이에요. 여기. 여기 부근입니다. 자, 이 부근이에요. 찾아. 자, 여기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. 자, 다른 두 곳과는 다르게 여기는 해변가가 아니에요. 그래서 어렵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찾아요. 자, 찾았습니다. 자, You found the golden key라고 떴죠? 자, 여기입니다, 여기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 골든 키가 뜨면서 이제 저는 더치맨을 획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골든 키로 일을 누르면 이렇게 더치맨 능력을 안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